네, 요번에는 뭔가 하면 이게 뭡니까? Suppressor가 달려있죠? 여기 보시다시피 Gemtech에서 만든 9mm짜리 캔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지금 그 Glock 17 Gen 4인데요. Gen 4에 이제 suppressor가 달리면은 저 가늠쇠랑 가늠자가 너무 낮기 때문에 이거는 바꿔줬어요. Gemtech silencer 높이보다 위 가게 해가지고 저 목표를 예, 높여가지고 그 silencer 위에다가 그 조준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 더 높여준 겁니다.
키를 높였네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쏴보겠습니다. 7이에요. 이걸 suppressor를 넣고서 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예, 제가 한번, 예.
그거 맞아요.
자, <laughs> 인질을 <laughs> 쐈습니다.
예.
차라리 타겟 지금 저 hostage taker를 쏘려고 그랬는데 인질이 맞았기 때문에 <laughs> 인질이,
인질을 쏘셨대요. 근데 여러분 들었죠? 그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픽픽 안 그래요. 소리 꽤나 커요.
네네, 소리가 꽤나 큽니다.
예. 원래 그런 거예요.
인질이 그냥 테러리스트가 중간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쏘겠습니다.
아, 인질이랑 인질 친구들이랑.
잠깐만 멈추겠습니다.
네, 글락에서 나온 33발짜리 탄창으로 지금 쏘고 있습니다.
네. 자,
영화에서는 평평평 그러는데 전혀 안 그래요. 그죠?
예.
꽤나 커요.
그렇죠?
그런 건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laughs>
<laughs>
그래서, 근데 <laughs> 제가 말을 하자면은 이게 저는 그 10대 훨씬 더 모르겠어요. 아까 FN57보다는 그렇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hostage가 아니라 그 assailant 친구야.
네. 네. <laughs> silent 친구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예.
제 지금 팔 상태가 안 좋다는 거를 좀 감안해 주세요. 저 계속 퍼프 붙이고 다니고 있습니다, 요즘.
자, 탭 해주세요. 이거 탭으로 할 때는 어떠냐? 가스가 얼굴로 많이 오나요, 지금?
아니요, 전혀 안 와요, 지금.
아.
지금 전혀 안 오고 굉장히 잘 맞아요. 뭐 지금 grouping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됐어요.
계속
네, 땡길게요. 자, 잘 맞고 있어요. 잘 맞고 있어요.
예, 잘 맞고 있어요.
오케이. 자, 10m 있는 타겟을 계속 쏘고 있습니다.
예, 총 나가는 거를 예, 마저 잡아주세요. 예, 다 쐈습니다. 30발을 퍼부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저기가 있고요.
해볼게요.
아니, 맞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정말 Gemtech에서 정성 들여서 만든 그 9mm 캔이고요. 9mm silencer고, 그리고 글락에서 정성스럽게 만든 <laughs> 저 Glock 17 Gen4입니다. 이쁘죠? 이거를 장착을 해가지고 쏘면 이렇게 recoil도 굉장히 많이 제어가 되고서 훨씬 더 정확하게 사격을 하고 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요. 예.